예. 야, 빚받이 꾼들이 한 번씩 와서 주먹질하고 휘둘고 놀 때는 진땀이 아니라 기름이 막 빠진 것 같았구만, 예. 아구야, 쌀떡은 막 엎어보지. 감에 또 깨리 열어보지. 아이, 우리 잘 먹고 잘 살매 비도 물제는 간에서 혹시 내 입까지 막 벌레보지 했습니다. 아구야, 입에다 금리를 해였더라면 큰일 날 뻔했구만, 예. 오, 오늘은 그 덕굴에 눈 해가지고 더 웃으며 보는 거. 아이고야, 엉대 살고기라도 떼가라겠으면 채도제 지금 막 접어들겠습니다. 어우야, 귀찮았어.
성일아!
어머야, 이거 지금. 어머, 이게 또 시작이야, 이거.
야, 성일아! 이놈아, 이게 또 어딜 바라갔는가? 야, 이게 요새는 돈 좀 잘 번다던 게 비드 물려서 나저 어딜 이렇게 자꾸 바라다닌가? 바깥을 리얼세 라이트하고 안을로 건거 봐서 뭔 데는 간것 같다는데. 야, 임마! 예, 새끼야, 발소금제 같은 임 새끼. 이마 내 이랬어 망했다 망했어. 이마니 오늘 어디 내게 백이 내가 어디 두고 보자. 애 새끼 미키 군가이 같은 새끼. 정말 사람이 못하네.
어우야, 귀찮아요. 야, 이게 야, 임신 하나 깐들 같으면 유산 하나 일이 나겠네. 어우야, 귀찮아.
어이, 집에 있어?
어우야, 이게 또 음식이 많네.
야?
어찌게.
어이! <laughs> 요 고향 양공지랑은 좀 작업대 무스가 가야 돼. 어? 어이, 민병 훈련아, 야?
어우야. 어우야.
<laughs>
야, 이거 정말 못 살겠구만.
야?
아, 저 앞문에다 대모도 박던지 하고, 아, 그 창문을 쥐새끼처럼 댕기겠어.
야, 내야 미안하게 됐어. 그러나 이제는 굴지 신세를 면하게 됐다는 거.
왜?
여보, 술사이나 차리. 야? <laughs>
아이, 나는 속이 타 죽겠다는데 헬레바리처럼 해쩍해쩍 웃으면 어째 이랬는데 정말.
무스게 헬레바리 오고.
어우야, 아이, 어째 남이 가시도 엉치를 이렇게 침도. 어우야.
야, 억제 가시 들었다고.
예.
야, 사람이 어찌 불민하면 어째 옥시끌게 물 안 깼어? 야, 내 손 볼까? 야?
어우야, 야, 우리 우제슬 저애나 있습니다 정말.
어째 저에 없겠어? 야? 요거 봤죠? 여기 뭐야? 야? 여기 뭔가?
어우야, 무슨 도임도?
여기 뭔가? 야?
아우야, 아이, 거기 있어. 아이, 어디서 생긴 도임도?
<laughs> 오늘 야 무슨 들냐고 땅 딸기 은은했단 말이야.
예.
야, 장마다 나가보야 마구 들고치기 대 들고치기.
그래서
이게 야 1,500원이요. 자,
무슨 계란도? <laughs> 1,500원?
야,
야, 아이, 어찌나 이렇게 많은 돈을 재봤구만, 이.
내 그래야 돈 벌기들이 먹지 말라고 미리 농약까지 싸왔어. 야, 여보, 내 금년에는 야 쏘리 봉지를 더 크게 줘서 내 정말 본대스를 해보겠어.
아이고, 잘했을구만.
야, 고문동지.
<laughs> 살인관 동지.
아야, 여기 어찌 단통 알라래 나 여기야? 야, 아니다 요거.
예? 아구야, 내 아끼 난방고치를 먹고 이발 씻었을구만.
이가 아니다 말씀.
<laughs> 아구, 예, 거기 없어.
저 장담 있어.
장동무!
야, 이게 또 유격제 시작이야, 이게.
장동무 있어!
정살배, 나가봐.
장동무! 어째 집에 사람이 없냐?
어우야, 아까 왔던 비꾼들 갔을구만.
무슨?
하하, 이 말이 이게 밖으로 문 아예 걸고 안으로 잠갔다. 아하. 장동무! 어? 어디를 갔냐?
여보, 당시 이 돈이야.
예.
그 첫사계 밑에다 걷어있고 뒷문 내다 빼고.
아이, 여보, 여보, 여보. 아이, 내 가시던 엉치가 어디를 낀다 그래도 당신고 반짝거리만 쪽으로 해서 좀 없어, 예?
야, 거기는 빈문세 꼴도가 이게.
그래, 멋진데.
야, 저게 도깨비 증삼이구나, 저게.
야, 형이야! 야, 임마 장대포! 아, 이놈 아들에게 동산매구랑 지저러제 두드리 싹 얼어붙었는가? 아, 이전에 어무 인간 스스함에 안까이란 게 보로로 달아나와서 정슴 해맹인다 어찐 다음에 나아지던 게, 아, 요새 돈 못난 소리 듣고 뭐 그냥 집에 없더래.
도로 돌아타고.
안을로 무는 건가 봤으면 필경 집에 있겠는데.
젊은이, 젊은이들가 빚 받으러 왔어?
예? 예. 저 아바이도 비도 받으러 왔습니다.
야. 그런데 그 요즘 좀 장동무 돈 들어갔다대.
아이고, 아바이 말도 맙소. 야, 이게 빈 털털이구만. 약에 돈 일전도 없었구만. 아바이 돈 받으리 생각지도 맙소.
하이예, 정말 답답하다. 그 내 돈은야 한 6, 7년 돼요.
그렇습니다.
그 우리 집에 손자 내속도서는 코 밑에 보송털이 난단데.
글쎄, 나도 예 서봐도 못 간 보털이구만.
에, 그렇소.
가보간 글쎄 이 지들 돈 돌가도야 글쎄 각시로드나 쥐새끼로드나 합지 글쎄. 아, 저 아바이. 그래도 그 돈 받으면 어떻게 각시라는 거 얻어볼까 했더만 이슬살 해가지고 자승 안 까이라는 거 옆발에 높여볼 것 같지 못하구만.
야. 그런데 그 가불가 서봐야 가야지. 야.
에이, 글쎄 내 옛날 같으면 아, 이마 새끼 안 까이라도 업어가 됐겠습니다.
야.
아, 새끼 덜 대먹는 새끼.
무스게? 야, 새끼 우리 안 가려보고 댕기지, 저 새끼.
그 젊은이도 꽤 웃기는구만야.
예, 무슨
그래, 그 성실 어떻겠어?
내기란도 내의 개성 최가구만.
야, 개성 최강.
예, 저 아바이는 금년에 성실 어떻게 쓴도?
뭐? 금년에 성실 어떻게 쓴다고?
예.
하하, 야, 그 나는 야, 작년이나 금년이나 그도 계속 한시냐.
아, 그렇습니다. 저 하나만.
야,
야들이게 안으로 문 건가 봤으면 필경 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내 좀 보깁세.
이거 이게 힘들다 이게.
야! 아, 임마들 이게 대낮에 집안에서 뭐 어찌 되는가 이게. 아바, 문 막히 빨리.
야.
막지 말라.
여보, 우리야 죽더라도 이 돈만은 살구교야?
예. 그거 어떻게 살긴두?
야, 사람이 소에 알가는 짝으로 해서 치우게나 간대로서 비꾼들이 거기 소에 가겠어.
아이, 어디다가?
아, 거기다 채워란데 어째?
세상에 어째?
여기 무슨게 집안에서 고야 발톱이 싹 빠진 소리가 티나네 여기.
여보, 빨리 빨리 줘, 빨리.
여름 마늘에 여기 있었구나.
요 기름쥐 같은 새끼들이. 아마 문 뜨고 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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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뭔데, 뭘?
아니
내
야,
나도
문을 뜯어라.
야, 야, 야.
내 약 먹고 죽은 것처럼 다 하나 뜯어, 뜯어.
아이,
어구야, 아니 무슨 농약이야 이리 남들.
어쩌 그래요?
어구야, 여보, 아 여보, 아 여보, 어구야 농약 잡사잼도, 어구야 여보 어찌 이랬도, 아
야, 무슨 소리야?
박씨,
장동무, 장동무,
여보,
무슨 농약 먹었다고?
어구야,
아니, 장동무.
그게 어째 거짓말이야요?
어구야, 이거 벌써 아까 백살이 꼴도 같은 게 싹 했는데 그랬다. 어구야, 어째 이랬노?
야야야야, 젊은이, 그 약 냄새 씌워. 야,
야, 새끼는 썩어지겠어. 내 돈 1,000원 물고 썩어질게지.
야,
저마 새끼 도와겨도 못되고 저거 어떻게 합니까?
그 젊은이 돈은 1,000원이요, 내 돈은 4,000원이요.
예. 예?
그래서 니 다음에도 좀 봉금을 초과했단데 그래. 그런데 어찌가서 먼저 사람 살고 보더냐.
야, 이거 좀 봐줬어,
야, 내 봐줄게, 내 봐줄게. 야,
자, 봐봐.
어찌?
어째 그래, 어째 그래, 어째 그래, 야,
여보,
바보가니 저놈아 죽는 날이면 내 돈 1,000원하고 아바이 돈 4,000원, 리자는 둘째 쳐놓고 봉금 꺼지면서 싹 낮춰매야 미국 물어새가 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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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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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여보, 내
예.
장동무, 장동무,
죽더라도야 빚만은 꼭 물어줘야.
나 계속 친다, 이 새끼.
야, 기주는 몇 년에 다 문다고 하지 있음도.
장동무,
여보, 여보,
장동무, 다 토, 토. 이게 아이 되겠다.
예?
젊은이 각시 빨리 침대에 눕히고 빨리 빨리
예.
예.
빨리 빨리 그래, 빨리 그래, 빨리 그래. 야.
저 각시 이 해가보다 그
어, 예, 아우, 예, 예.
빨리 그래, 빨리 그래, 빨리 빨리.
하나. 야, 새끼 삐드지고 산다는 게 무슨 거 처음 그 사흘 비등비등 되고
여보,
장동무, 장동무,
그거만 못 듣게 돼 김매 새끼.
여보, 예.
각시 여기 저 위생소 같아본 데 없어.
호초 앞집이 있구만. 야, 어떻게 좀 수고해 줍소, 예.
그 젊은이 그 어디 가다 어디 가다
예?
수고해 줍소.
가다 빨리 빨리 빨리.
아, 예.
그 저저 갔다 저저.
예. 저 각시 내야 새시대 내보이라는 거 잊지 마야.
예. 예, 예.
개뿔이라야. 제 돈 받으러 왔다 뭐 제 돈도 못 받고 니야 제 돈 내고 치료를 해주겠습니다. 저 각시 그 약값이랑 좀 줘요. 각시
여보,
장동무,
각시.
정신 차립소.
장동무, 다 토, 토, 토,
하고 정신 차려야 되겠는데. 여보.
야야야야야, 이걸 내 힘이 덜 머리라.
토, 토, 토.
저 새끼 공예에 무슨 농약 먹고 죽으면 비디오 떴어 리자오 떴어 하면 와국에서 와서 막 사출하자니까. 나 집 갈까?
다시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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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예.
저 장도무야, 그 농약물을 들이켜놔서야.
예. 예.
그 내 보기에는 위경련을 일으킨 것 같은데 내 좀 침꽂이를 해볼까?
어구야, 어찜도 그래면? 이삼도?
야, 내 태평촌의 약재사요, 야.
어고, 그래, 우리 나중에 생각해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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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영 개명이 제 치료해주고 제 돈 받잖아요. 아봐 아봐 이거 오늘 덕에 옷이나 벗었어. 내 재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휴, 약재사 무식을 개뿔나라 힘들이 들이 데려봐 죽겠다 내가.
이게 아이 되겠다.
예.
내 아무래도 가서 이사를 불러와야 되겠다.
예? 아, 잠깐만.
어머마, 아, 그래 우리 나그네 왜 영충하젠도?
야,
야, 어떻게 좀 봐줍소, 예.
야, 각시 지금 어디 이러고 있을 때요.
어머, 어떻게.
그 젊은이 좀 같이 보, 같이 보.
예?
야,
저 아바이는?
어우야, 어떻게 니가 너 어떻게 하겠니?
내 뒤가 나가.
각시 기려며 내 좀 야면 보기요.
예. 아이고, 아이, 그 집도 이삼도.
야, 이 각시 이게 정말 바쁠 적이야 다 이사지 무슨. 아이, 저 인간 무슨 배락해 볼 것 같소? 맥을 재보고야 맥박이 뛰무 상계고 맥박이 에이두고 발가닥을 꽉 까대나면 그게 죽는 게요.
예.
아, 내 좀 보기요.
오, 예, 예, 빨리 보자.
심장 뛰는 것 같소?
예?
야, 이게 아직 꽉 까다 낸 거고 차 안 죽었어. 각시 그 뛸 내가 좀 홍문 좀 보기요.
아우야, 아이, 동문에도 맥이 있음도? 정말 편한 이사 다 왔구만, 예.
이 각시 이게 이야기에 대해서는 지네 잼백이구만. 죽는 사람이야 먼저 홍문부터 쫙 보기요.
예.
어? 포, 내 좀 보기요.
아, 그래도 그 이사 올 때까지 기다리겠어. 아, 즐거도 기다리다 다 잘못되면 어떻게 함도?
아야, 야, 이게 어제 이랬단가?
농약을 먹었다 했젠도?
농약을 먹었다고? 농약 먹었으면서 먼저 위와 걸치지. 옳소, 각시 그 배고도 내 좀 배 때문에 좀 보기요.
이 배도 맥이 있음도?
아, 이 각시 여기 어째 제 나그네 죽었으면 어째 어째?
아우야, 정말야.
아, 요금 없어요. 태매석에 앉아 사람아 캐내 쳐다보는 거. 아, 빨리 거둬.
기름 벗어.
이 애새끼. 아새끼 배때 때. 와는 뭐 물려서 뚝 이에 붙여놓은 거어.
아, 어째 남친도.
어우, 예, 예.
아, 이게 뭐 떡구신가 함도? 정말 편한 남이네 다 봤어?
부산한 것도 나그네라. 어휴, 아새끼 배때 때려봤으면 구람까지 똥물에 막 못 간 거어. 저 아까 더러워 어디 같이 사는가? 저 아까 배때도 예 때와는 덜 들어앉아서 끼고만 저게. 아, 아봐요.
아구야, 어떻게 됐습니까?
저 어떻게 됐어요? 예?
그 이사는 왕진가가 없다구만.
그래, 어떻게 함도?
그래 보십니까 그거?
야, 먼저 혈압이나 재보교.
옳소구만 해라 해라 예.
아이, 아바이, 혈압 재뭐 사라짐도?
야, 글쎄 가불간 글쎄 급한 먹고 막아보.
예, 예.
옳소구만 옳소. 아봐요. 내 발 대줄게 발 대줄게. 버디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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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개뿔도 몰라가지고 어째
버디버디 예? 어디?
물러져 없다.
이게 말이면 같은 얘기 정말.
아, 각시 이 장도무야 그 혈압 내려가기 전에야 그 어디 가다고 이사 아줌마에 가야 혈압 내려갈 때 쓰는 거 닌게 주사다.
예. 예. 오, 예, 예.
옳소 다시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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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예,
버디버디 행동 예.
빨리 빨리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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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버디버디 버디버디 막 갔어요.
그 재워 갔다, 재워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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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가라.
갔다, 빨리 갔다 빨리.
예, 예.
저 아바이 나는 무슨 다른 일 할 게 없음도.
야, 아, 젊은이, 우리 먼저 이렇게 할까?
예.
이 장도무야 그 농약물 탁 토하게야 저 다리를 들어줘야.
예. 계획 간단하고. 아, 그렇습니다.
야, 그 침대에 올라서서야 꺼쩍꺼쩍꺼쩍.
그거 들어간도?
야, 빨리 그래, 빨리 그래, 빨리 그래. 야. 빨리 그래, 빨리.
야, 길막이 무겁다, 야. 됐어.
이놈 게 이게 살찌면 좋구만 못 가나 그만. 이제야 그 내 배를 살랑살랑 훑고다야.
예.
그 무슨 밤에 오는가 보야.
그래.
에이, 자, 토해라. 에이, 토해라. 에이, 자,
얼었구만.
야, 야.
이제 홍문으로 피피감에 당김이 빠진 거 봐. 이제 되겠었구만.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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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또 야,
어째 그래? 야, 좀 참소 좀.
야, 아바이 참는다는 게 뭘 또 와는 고야성은 냄새나구만.
와바이, 와바이.
야, 야, 어째 그래, 어째 그래, 어째 그래, 야, 야.
야, 무슨 약값으로 50원이나 들여놨습니다. 그 약국집 아줌마 얘 자꾸 이 없더구만.
무슨
야, 각시도야, 하 도의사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법이지.
감사하구만.
그래, 그래.
사람이 중요하지만 돈이 중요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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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얼었구만.
예.
빨리.
오야, 이제 우리 나그네 살아남으니 다 도부의 덕인가 하겠었구만.
아이고야.
무슨 다 응당한 일인데 난 정말야 이 가슴 속으로부터야 도의 사람만 더 중요하단 거네. 아이고 없으니까 까불 이렇게 말해.
예.
저 사람이 돈만 더 중요하단 거야. 내가 적실히 느꼈어요.
예.
돈이 장동을 볼 수 있어? 원래 장동으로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난 이 장소에서야 장동으로 사고단 1년밖에야 그 비드받다는 생각은 미래 없단데. 같이 여기야 만 좋네요.
예.
여기 77전인데요.
예.
야 깜짝 버텨 버텨 버텨.
아, 이래 우리 미안해 어찜도 그 돈이 없어.
야 받으란데. 야 이거 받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돈이 없어. 뭐야?
아, 가만히 있자. 이 장도무 그 혈압이는 정상인 것 같은데.
예?
그 집에서는 완전 같은 게 없어.
소리 환지?
야, 저거 저야. 장도무 위를 그저 쫙 씻어내겠으냐.
없었구만.
저 같이
없어. 아, 이거 어떻게 한다.
집에 그 반자열 떼쓰는 쭈루지 없어?
아이고야.
없었구만.
빈병살 있어?
있었구만.
병살 가져 병살. 야 쏴봐.
예.
야, 야, 어째 그래, 어째 그래, 야.
그 돼지 순대라고 저기 볼까네.
야,
병살 믿고 저기 해서 왈왈 쏟아 있었더만. 알겠습니다.
그게 될까?
이게 뱀.
쏴봐 좀 기다렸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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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그래, 어째 그래, 야.
저 아바이, 저런 병사리를 저래도 됨도?
글쎄, 정 없으면 아무거나 쓰지 뭐야.
아봐 됐었구만.
야, 야.
이거 그저 한짝 그저 두드려 잘 물기고 방에 주부로 그저 쫙 쏟아면 방통 위에 그저 싹 씻어냈겠구만 해.
저, 아이.
어떻게?
그런데 뭐 돼지 순대를 한다고 막 땡이너자 들고 왔어, 야.
야, 아바이도 정말. 아, 맹물에도 이 배려 내려다 걸김사 이 나고장 내 싹싹 쑤셔야지. 아이고 쑤셔야지. 예?
아이, 그러다가야, 그저 배리 탁 터지면 어찌겠어. 독개 쏘.
그게 무슨 아바이 친아들인데 썩어짐 썩어짐 우리들 한번 실어내보게.
아이, 이 나그네 완 마구 제비요. 아, 우리 나그네 죽었으면 하젠가?
뭐?
와는 짐승 다리도 타오.
야, 이 각시 이게 무슨 남이 마음에 없는 소리 그렇게 해요? 내 무슨 가을 죽었으면 하겠어. 내 돈을 못 받자고? 정말.
예, 이제 볼까 예 비도 받을 꾸네 이렇게 달아다니구만. 예. 그래 병사를 이래도 됨도? 예, 쟁생도? 와나 엄주시나? 예, 귀찮구만 원래.
아우, 야, 주제 팔급에 메아타리라니 대박이다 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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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사람이 죽어 번더쟁이한테 무슨 짓들이야?
아가씨 아바이.
이거 잘한데.
야, 각시. 어째 그렇게 남의 마음에 없는 소리를 그렇게 하냐? 난 정말야, 저 새 같은 동창, 야, 정말 죽기나 하냐?
민견
나 정말 이 세상에서 살 것이 없어. 야, 성기라, 야, 니 내가 좀 더 짚어봐라. 어째 그런, 에?
젊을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어째 그런, 에?
야, 글쎄야, 저 동창인가야.
에?
아무튼 마음속으로 아주 비통할 수 있겠는데야.
대단히 비통하구만.
야, 저너무 저 장동호 보야.
에?
야, 내 일단 별소 가다 있어.
어째 그런?
야.
저 다르게 생각 뭐 없어. 내가 잘못했을구만. 예.
나는 무슨 까딱 일 없어. 당신 나는 저 방에서 못도 야 사과지. 아 버득버득이야 버득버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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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빨리 빨리. 야, 이 새끼 주두는 나지 이렇게 딱 안 그러니.
어째 이래도. 아, 이래다 입이 매지고 어찌자 이래도.
야? 야, 입이 매지고 뭐이고 하네. 아, 이놈아 당내기였지 이시오. 당신 집에 끝에 뼈수가 세대 고자 없어.
세대 꼬세.
야, 주두 좀 먹고 좀.
에이씨.
빨리 가자.
아바이.
야, 어째 그래?
어째 별나게 이사지갖구만 빨리 봐주세요.
야,
어떻게?
이게 전도잡이다. 무슨 땡기를 막 먹이자 그랬다 이게.
어째?
그렇게 마구잡아 말이야. 딱딱딱.
에이, 물에놨어. 어째 그냥 띡띡띡 하면 되지 또 근데. 아이, 나도 아바이 하는 것만 다 뭐 어때?
아, 그래, 하우 그제야.
예? 내 게다 야 정말 살고 뭐 어찌겠어?
아, 살금 좋지
살고 뭐 어찌겠는가?
이래.
그제야.
개뿔도 몰라도 오늘날 빈소 티리파를 내빌 값있다 백수.
하우 그제.
한가리 하오.
에이, 야, 자.
아바이. 저래다 우리 나그네 잘못해 못 짐도 아바이 봐줘야 되지.
야, 그, 저, 지금 젊은이들 다 하자냐? 젊은이들 다 하자냐?
야, 그래다 우리 나그네 잘못 아바이 봐야 되구만.
각시! 이 각시 이게 사람 알기로 하는 원디껍진 같아? 아이 남은 야 사고장 애 바득바득 쓴데 어제 가라 저거 과외방송 때문에 그래야? 나 나가 저 방에 못 걔가 죽음 죽음 마는 말고 있지.
못 오겠구만. 아, 지금서 하시던가 한거 정말.
어요 태매 상계 오나 쟤나 그냥 잡아먹겠다는 게 아이 깨서 뭐 그래 되더라.
어째
노소 노란데 또
아, 젊은이.
어째 이랬는데.
아람 치지 말고, 야. 아이, 내 개배를 열지게도, 야. 바게트무로 한 바게트를 탁 쏘아야 야, 개배를 터져나간다고. 그렇게 마구잡이 하면 되오, 그제, 야.
아 되기스 아발 이 잘난 새끼 이게 비도 주고 사는 게 개보다도 함부.
알았나?
이 잘난 새끼 확 썩어지게 방에 좀 물고 쫙 쏘.
무슨 말이 이렇게. 어머야!
니 뭐일 아니니?
어머야, 여보!
야 놀랐다.
제정신도! 아, 여보!
아니, 장동무. 이게 기적이다. 기적이다, 이게.
야, 청삼아. 내 정말 네 이럴 줄 몰랐다. 어? 난 그래도 너를 볼 때마다 미안해서 내 없는 게지만 너를 속게 대한 적이 없다.
나 비꾼들을 볼 때마다 미안해서 내 약 먹고 죽은 것처럼 하면 나를 불쌍히 여기겠는가 해서 내 몸에다 약을 친 게다 약을 쳐서 내 약을 안 먹었다 안 먹었어.
야, 여보, 아, 그런 거 당신 농약을 잡쌌는가 했었구만. 어쩜 이런 일도 있어.
야, 정삼아, 너도 동차야? 너도 학교 때 내 신세했다. 니 내 알면 언영 물귀신인 줄 알겠다. 야, 사람이 빚을 지고 사는 게 그래. 알른 개보다도 못하단 말이야. 이야, 어떡해.
여보,
장동무.
빚을 지고 사는 게 원통하다.
여보, 어찌.
야, 성길아, 네 나를 용서를 해라야. 난 이제 니 정말 죽었는 안에서 그랬다. 야, 내 정말 개보다도 못하다.
이러지 맙소, 예. 이러지 맙소. 다 우리 탓이구만. 이법성, 당신도 너무하구만. 돈을 꿔준 사람보다 길에 빚진 사람이 더 큰 소리를 친다.
아니 저
그래, 꿔준 놈보다 빚진 놈이 더 큰 소리를 쳤지.
여보, 여보,
장동무 진짜.
야, 정삼아, 니 개새끼 나를 때려달라.
야, 성길아.
여보.
아이 장동무, 장동무.
예.
여보, 당신 그 돈을 빨리 내놓으세요.
예, 예.
정삼아, 하나바이.
야.
내 요즘 예 무슨 돌려고 땅 따기를 팔아서 돈을 좀 만들었었구만. 야, 그런데 사람이 양심이란 게 어째 이렇습니다. 예? 내 그 돈 가지고 빚을 먼저 물어야 되겠는데, 아, 그 돈도 이자돈도 모자라. 내 그래서 명년에 생산 비용으로 두고 없다고 떼주 쓴 게고. 이도 이게 마치 했구만. 예? 이게 1,500원이구만. 먼저 바쁜 먹이나 막았어. 예?
아니 저 장동무, 내 오늘야 비를 받은 것보다 더 시원하오. 그 말 한마디 천냐에 싸다구냐. 장동무의 말을 듣고 보니 내가 오늘 속이 대단히 기쁘. 야, 아무튼야 명년에 농사를 잘 지어서 비드무 야 비드무.
하나바이.
야, 성길아, 맹년 농사 차비에 무슨 구체 큰 곤란이라도 있으면 말해라.
리자 한 푼 못 드렸는데, 아, 이래 무료 실어봐서 어떻게 삼도? 봐도 없어.
각시.
봐도 없어.
성길아, 우리 오늘 통쾌하게 같이 한 잔 먹자야.
그래, 여보, 빨리 달고 잡수, 빨리.
예, 예, 예.
야?
그럼 눈에 술들랑 하지.
예?
야, 아, 자, 봐. 그럼 요 77전도 한 대 한 박수.